어머, 반갑다. 너 뭐해? 야, 근데 너 수업 왜 안 들어왔어?
안 오긴. 아까 예비역 선배가 불러서 나 커피 마시고 왔지.
어머머, 예, 그 예비역 선배가 너 좋아하는 거 아니니?
좋아하긴. 내 나이가 몇인데 벌써 남친을 사겨.
네 나이가 몇이지? 너 몇 살인데?
나 너하고 동갑이잖아. 만으로 열아홉.
아하, <laughs> 맞네. 우리가 대학교 일 학년이면 열아홉 살.
암튼 너 오늘 어떡하니? 이번에 너희 시어머니 될 분 오신다며.
어, 아직 결정된 건 없고 우리 그이가 빨리 결혼하자고 서둘러.
그럼 오늘 잘 보여야지. 시어머니 될 분에게 잘 보여야 앞으로 시집살이가 편해. 그래, 같이 살 거야?
음, 그냥 착한 며느리로 살까 생각 중이야.
자기야.
헉, 어머, 자기야, 여기 웬일이세요? 아까 병원 진료 중이라고 하셨잖아요.
나야 자기 빨리 어머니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병원 일부러 휴진 내고 왔지.
아,
알잖아. 나 이비인후과라 병원 휴진 내기 쉬운 거.
정말? 아, 몰라.
어머, 안녕하세요.
아, 네.
아, 진이 남친분이시네. 어, 반가워요. 저는 열아홉 살 대학 동기 이미숙이라고 합니다.
미숙 씨 반갑습니다. 네.
네.
어, 저기 어머니 오신다. 한번 인사드려.
그럼 나 갈게. 나 오늘 미팅 있어서. 그럼 이따가 봐.
그래, 수업 시간에 만나. 안녕. 어머나, 어머니 반갑습니다.
반갑다라니. 어른 보고 반갑다가 무슨 예의지?
아, 엄마. 아, 처음 만났는데 왜 그래? 찐이 지금 수업 가야 된단 말이야.
내가 상견례 할 시간도 없고 네가 대학생이라길래 내 급하게 한번 봤다. 근데 너 보기보다
네?
보기보다 뭐.
나이가 좀 들어 보인다?
아니에요, 어머니. 저 내년에 스물이에요.
내 나이 예순아홉에 너같이 나이 먹어 보이는 스무 살은 또 처음이구나.
아, 엄마. 아, 찐이가 고생을 좀 해서 그래. 지금 피부 관리 받으면서 필라테스 다니고 있어.
잠시만요. 감독님, 컷, 컷, 컷. 아니, 이거 대사에 없는 말이잖아요. 이게 뭔 말이에요?
아니, 이한 씨, 왜 대사에 없는 말을 해요?
아이, 그게 제가 갑자기 필 받아서 제 본심을 넣다 보니 그만. 에, 다시 찍죠.
아, 어이 상실. 아니, 불만 있으면 말로 해야지. 왜 이렇게 악의적으로 대사를 바꿔서 치는 거예요?
아니, 솔직히 그렇잖아요. 지금 내가 서른아홉인데 제 약혼자가 지금 그쪽이 말이 돼요, 이게?
말이 왜 안 돼요? 한국 영화에서 이 정도 설정은 아무것도 아니지?
아, 이게 무슨 여자판 올드보이입니까? 이게 전지전 노년 시점이에요? 이게 너무 심하잖아요.
아, 어이없어. 감독님, 상대 배우 바꿔주세요.
아, 못해. 나 안 해. 나 커피 좀 먹고 올게.
선생님! 선생님! 선생님!